아니아니아니아니야 아니. 나와 나와 왕 o 찾아. s o u 밤 조심 사우스 왜 o m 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딥 o m e back c 딥4 e 딥 a c k come b a 컴백 컴백 컴 e b a 컴백. come 컴백 에스트 o 백 에스트 컴백 에 o 트 e 백 에스트 come b a 버킹버킹 사우스 킬다 가드, 킬다 가드 킬다 가드 정보 말좀 해줘, 뭐뭐 뭐 응. 말을 해줘야죠 누구 네, 박았다 안 어, 박았다 홀드 홀드 홀드, 맥도라인 맥도라인 맥도라인, 맥도라인 이스트 와, 이스트 딥 이스트 딥, 파이브 포, 쓰리, 투, 원, 이스트 딥 이스트 딥 캐논 랩다 들었어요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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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데리고 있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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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홀드하고, 이거 인사잡고 이스트 푸 u 레디. 이스트 푸 이스트 푸시 레디 이스트 푸시 이스트 푸시 이스트 푸시 이스트 푸쉬, 이스트 푸 line, 이스트 푸시 사우스 o 트5 4안 n d then 5 and then the 5 and then the 5 and then 5 and then the 5 and t 스프레드 h e 5 and then the 5 and then the 5 and then the 5 and then t 5 and then 집중해 있사 서스셋. 스 컴컴. Working, working. 워킹. <뭐라고> 워킹. <사우스에> 들어, <뭐라고> 워킹. 워킹 워킹. 오케지 나가는 중. 워킹. 워킹. 스지 워킹 나지원당했어 워킹 워킹. 앞에 라인 만들고 탱커 먼저 스피해서. 패사우스내디사 서스로 와 봐. 집디 디펜 레디 서스이 스바이 어, 3 2 1 인게이지 인게이지 뿅뿅뿅. 나이스. 계속 온트신 싸요. 패델레. 패델레 마운트 마운트 타에요 아, 다시, 어, 어, 다시 컴백. 인사이드만 잡고, 요것만 잡고 성 먹자. 먹어, 푸션 먹어, 푸션 먹어, 푸션 먹고 나와야 돼. 더 나와, 더 나와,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계속 온다. 야, 5세컨 카운트 칠게. 먼저 볼게, 먼저 볼게, 먼저 볼게. 대기, 인사이드 5. 오, 3, 2, 1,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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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보고 노스로 나가, 보고 노스로 나가, 보고 노스로 나가, 노스로 나가야 돼. 노스로 나가, 네, 노스로 나가, 노스로 나가, 노스 인사이드 브로 노스 인사이드 브롤, 네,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브롤, 온다 온다, 노스 인사이드, 디���� 노스로 나가, 브롤에 브롤에 노스로 브롤, 노스로 브롤, 노스로 나가, 서송나어 계속 나가, 계속 나가, 노스웨스트로 와, 노스웨스트로 와, 노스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 인사이드 인게이지 파이브, 포스스 사우스 인스트, 사우스 인스트, 스 인스트, 사우스 인스트, 스인스 e 사우스 뒤절먹었어. 스리노스웨스트로와스스웨스스트로와스 인스트, 스 인스트, 로스웨스트로스 인스트, 스스트스트스스트스스스스 노스텔레일 웨스로와웨스로와웨스로와 스파이더스 올라와, 스트 올라와, 외스로 올라와, 홀드, 홀드 디펜에디, 홀드 디펜에디, 홀드 디펜에디, 이스트 준비 5사건, 홀드 홀드 디펜 보고, 이스트, 이스트 이스트 아 샬러 5, 5, 3, 2, 1, 이스트 샬로 이스트 샬로 이스트 샬로 이스트 샬로 이스트 샬러, 이스트 샬러, 이스 컴백, 러이스샬 이스트 샬러, 이스 샬러, 이스 샬러, 이 샬러, 이스트 샬러, 이스트 샬러, 이스트 샬러, 스트 샬러, 스트 샬러, 이스트 샬러, 스트 이스트 샬스트샬 이스트 샬스 이스트 샬스트샬이스스트샬 이스트 샬러, 스트샬스스스스 나 노스 끝에 있어. 노스로 와. 나와 나와 나와. 노스로 아이 나와 줘. 아이 나와 줘. 노스로 아이 나와 줘. 노스로 더 나와야 돼. 우리 팀들 노스로. 노스로 나와해 노스. 이모탈 싸 왜? 다시 스폰 <목소리> 사우스사우스 인게이지 5 4 3 2 1사우스 님. 음. 죽여 죽여. 올드, 올드, 이모탈 올드, 이모탈. 다시, 노스 챌린지. 우리 너를 다시 스 노스. 탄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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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노스. 노스 웨스트. 노스 웨스트. 네. 노스 웨스트로 가 봐. 노스 됐어. 노스 됐어. 웨스트. 발리스타야. 발리스타야. 오 와. 아, 웨스트 발리스타.

b 디 노스웨스트로 나가봐 노스 d y Ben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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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 스 d y Bendy, b 스 n d y 웨스 n d y Bendy, Bendy, b e n 스 y b e e n d y b e n d e e n d y b n e n d 맞스 노스 웨스트 빅블락 봐줘야 돼 움직임. 인게이지를 티펜펜나 티펜나, 티펜나, 나 다시 턴노스, 턴노스, 턴노스. 8 세컨. 살짝 올라올 준비. 아직 올라오지마, 아직 올라오지마, 아직 올라오지마, 아직 올라오지마. 돈, 돈, 돈. 언더 언더초, 언더초 게이지 5, 3, 2, 1. 언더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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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플아줘아 그냥 받고 올라와올라와올라와올라서 웨스트, 웨 네, 우리 다스 네, 계속 눌리면서 봐봐누가 노스에 쪽 노스이트로 노스이트로 워킹. 워킹 워킹 탔었어? 워킹. 노스트에 킹덤한테 박킹. 얘기. 오케 워킹. 워킹. 워킹 딜레이 됨 딜레이 됨 정화 정화 앞에 정화. 노스이트에 딥 파이프. 아 날라갔어 소리. 콩콩도 돌돌돌 노스 파이프. 3 2 1 노스 인싸이 노스 인싸이 노스 인싸이 나이스 나이스. 루팅하고. 노스로 와. 노스로 와. 푸키 푸싱. 푸싱 키트 푸싱. 뭐 하나 또 굿치 잡았다. 루팅해야 돼 이거. 루팅한다 이 새끼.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트 켰다. 인사이트 켰다. 노스로 와 봐. 노스라봐, 노스웨스트 누구, 노스웨스트 가지마, 노스웨스트, 노스웨스트, 노스웨스트 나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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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세컨, 딜레이댐, 딜레이댐, 봄미봄미 노스웨스트 딥, 5, 인사이드 4? 3, 2, 1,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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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가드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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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인사이사이드인 인사이드, 인사이이드 인사이드, 인사 인사이드, 인사이드, 이 사이드 여기 이스트로 나와 이로 나와 이스트로 나와 스트로 나와 다 노스 웨스트 노스 스트 노스 노스 카운터 바이 노스 카운터 나이스 컴 노스 컴 노스 컴스컴 노스 이 빠졌고 이이 빠졌고 우리 본대 챙겨 나와야 돼 본대 챙겨 나와야 돼 노스 나와봐 노스 나와봐 우스로우스로스로나와스스트우스로와봐 얘들 런칭 드우스로와야스요 웨스트 다우스 웨스트 That's good. Come, 이 o m e c o m w 5? 3, 2, 1, w h e r 이 shall 뭐 e shall come back, come back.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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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What the fuck? l 스이트 나와. t 스이트 나와. o 있다. i 스이트나와 w 스이트 나와. t 스이트 나와. l 스이트 나와. to n 트 w l o 시 e it to now. Lose it to now. Lose it to now. Lose 싸우스 t 이트로 s t 우스 r a n t South Etro, s o 트 t h Etro, South Etro, South Etro, South Etro, South Etro, South Etro, South e t r 다 South Etro, s o 와 t h 스 t r o s 스 u t h 온다 온다. s o u 스로나와 r 스로 나와, t 스로 나와, o 스로 나와, h 스로 나와, s 스로 나와. 노스로 o South 로 뒤에 나와야 돼. 이 음. 와, 따라와 줘. 노스, 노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 o u t h is k 자, 보게. 사우스 t h i e Charlie. Five, 온더 초. 나이스 컴백 컴백. 디빵 같이, 디펜 같이. 에, 디빵 디빵 같이. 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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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트 나와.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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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트 워킹. 노스 이스트 에이 하나 나. 아, 야, 이이스 이스트 와. 이스트 사우스. 썸바백 톰 조치 봐. 오. 도케네. PNID. PNID. PNID 사우스웨이볼 준비. 사스웨이볼 oh. 준비. 사우스웨이트 볼 준비. 사우스웨이트 찰러. 5 4 3 2 1 사우스 찰러. 사이드. 나이스. 나이스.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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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스 리트로 나와. 로스웨이트 나와. 로스이트 나와. 로스이트 나와. 로스이트 나와. 로스이트 나와. 플레이어 켄트. 켄트. 로스이트 나와. 아, 칠때 봤어. 신답 아, 샬로 거맞어요 딴딴딴딴딴. 어, 웨스트 에어나 뭐. s 아, 웨스트 s t west, 웨스트, p p i 트 e oh, t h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 n s i d e 미나 s i d e i n s i 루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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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팅 i c 해 루팅부터 i n g looting, l 루팅부터 해, g loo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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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팅하고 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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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터. 이거에도 안전. 만터. 1300 노스. 온다 온다. 노스. 노스 베스트. 오케이 다시. 오케이 오케이 되고 되고 되고. 아니 나한테 잘 뭉쳐 봐 봐. 와 봐. 내 쪽으로 다와 봐. 이제 싸움 끝이라고. 우리 만터 간대. 내쪽으로 와. 웨스트 샷커브. 뒤쪽으로. 스티프. 그거 밤이야. 밤. 나 노스 인게이지 바이. 어? 3 2 1 노스 노스 잡혀 잡아. 웨스트 잡히자 다 막. 컴백이스트. 컴백이스트. 인사이드 케어하고 이스 아, 잡지 다 죽여 이거 이스 어, 잡지 죽여 이스 잡지 죽여봐 죽이고 마운터 갈게요